들어오다가 받아먹은 게 맞고 나는 이쪽으로 들어가야 돼.
아,
아, 3점 들어갈 줄 알았는데 씨.
나도 딱 좋았는데. 링 맞네.
때렸다.
재우 형 줘야지. 재우 형 줘야지. 어?
쟤 요새 패스 하나도 안 해. 드리블 치면. 드리블 치면 무조건 공격이야.
재우 형 있었는데. 2대0.
차라리 낫지.
그게 나아.
이상한 패스 하는 거가.
자기 플레이하는 게 나아.
어우, 정국이 레이업 씨.
아, 존나 좋아. 나이스 리. 공 보고, 공 보고. 패스 주고. 까비!
영우 너는 뛰면은 앞에 없으면 그냥 쏴.
예. 예.
바로
앞에
거기를 왜 뭐하러 뒤에다 줘 패스를 좁아 죽겠는데.
패스하지 말고. 패스하지 말고.
아니, 아니. 너무, 너무 빨리 쏘는 것 같아서.
아니 괜찮으니까.
속공 찬스인데 빨리 쏴야지. 아까 여기 3명인데 거기다 밀어놓은 게 들어가 있어.
아, 그러네.
들어가도 못 쏴.
아, 아까 패스 미스한 거?
너한테 안 붙었었는데 뛰었는데.
오케이, 오케이.
이거야.
Good shot!
아, 우리 민수 실수를 안 해.
민수 잘해. 에이스, 에이스. 불혹의 에이스.
이번에 마지막 많이 먹었겠다.
아, 이번에 좋았어.
실수를 왜 안 하는지 알아, 민수가? 그냥 포기하거든.
불안해요?
쫓아가기 전에 포기한다고.
아, 넘어지더라고.
그냥 놔버리잖아, 안 쫓아가도.
<laughs>
창피하니까 넘어지더라고.
걸린 척. 다리 걸린 척.
아우, 빨래를 내가 하니까 냄새가 안 나네.
햇빛에 말려야지. 아, 건조기 있어?
햇빛에 말려. 집에는 건조기 있고 여기 이상한 데.
운동? 건조기 없으면 햇빛에 무조건 말려야 돼.
남양이라서 잘 마르더라고.
다행이네. 출근할 때 딱 말리고 나가면 되겠다.
네. 문을 열어줘.
그렇지.
트래블링.
워킹, 워킹.
이게 안 좋으니까 이게 스텝이 막 이렇게 되는 거야.
응. 웅이 연습해야 돼, 웅이. 연습 많이 필요해.
아, 나 민수 뭐 진짜 포기하네?
그렇다니까 민수 그냥.
상원이 형 리바운드.
스텝이 아직 몰라.
민수 두 손 잡아야 돼, 한 손 잡아야 돼. 다음 동작이 안 돼.
어?
그리고 저 친구는 쏘면은 골밑 안 들어오면 좋겠어.
아, 겹치니까.
뒤에서 뺏으라고 다쳐. 엄청 다쳐.
아, 들어갔다. 어?
아, 또.
종경이 형 리바 뺏음. 종경이 형 패스.
아! <laughs> 진짜 느리긴 하다. <laughs> 굉장히 느린 것 같아.
<laughs>
저희가 못 찍었다.
안 주잖아.
나이스, 나이스.
야, 우리 나이스! 어? 자세가 이상했어.
공 한 번도 못 봤어, 이거. 아무도 안 줘.
그 인터볼. 웅이 나이스 수비. 수비는 잘하네.
아, 왜 손이 자꾸 빠지지, 왜?
Referee! 시작!
신기해, 내가 공 잡을 때 빠져.
어떤 게?
내가 공 잡으면 손이 빠져.
손이 빠진다고?
손가락이 빠졌더라.
다시 껴줘요?
다시 꺼지긴 하는데 존나 아파.
그건 만성이지. 나도 여기 엄지손가락 아픈데.
아니, 몇 주 전부터 갑자기.
아, 며칠 전에.
이게 한 번 이렇게 접치려는데 그때부터 계속 다쳐.
나도 이거 계속 아픈데, 엄지손가락. 지금 2년 됐는데.
쉬어야 된다고.
접지는지. 이게 소관절은 바로 안 난대. 쏴! 아!
너무 먼저 움직였어. 무슨 공만 보면서 드리블을 안 해. 시야도 넓고 또.
맞아.
왜?
와, 재우 형.
심심하니까 지가 뺐네.
<laughs> 경진이 형이 진짜 잘하는 것 같고.
공 넣어준다고.
재우 형 다시. 재우 형.
빨리 줘. 아, 진짜. 배우 비잖아.
다들 고민을 엄청 많이 해. 쏴!
오우, 오우.
아, 아깝다, 씨. 아깝다.
제가 공 한 번 받았어. 지가 해가지고.
<laughs> 빡칠만.
하나도 없어.
마지막 경기인데?
이게 아니야.
재우 형 잡으면 무조건 슛 쏜다, 이제.
그게 지금.
어? <laughs> 종경이 형 슛, 골. 위웅 워시.
배우 심심하겠어. 공 한 번도 못 봐도.
블록해, 블록. 어, 이기고 있네? 왜 6대2밖에 안 됐어?
리스. 아, 리스는 아니잖아.
리셋이에요.
아, 우리가 없었지.
네. 우리가 마지막이에요.
좀 확실히 가드가 없으니까 이게 맞다.
안 돼.
저게 우리 여덟 개밖에 없어요. 개인 중에.
확실히 경진이 형이 잘 돌리긴 하더라.
일로 파놓고 가운데로 주니까 계속 센터 이게 빅 맨 이용할 수가 있잖아.
그게 원래 기본 정석이었는데.
빅 맨들이 드리블 치고 가니까 돌파를 못 하더라고.
아, 원래 드리블 잘 안 치는 사람들인데.
거기도 미들 선수가 아예 없잖아, 미들.
미들 저기 머리띠 54번밖에 없어. 미들.
이렇게
근육맨 형 있네.
저 사람 돌파는 안 돼. 붙어 있으면 안 돼.
아씨.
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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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네.
저건 나랑 종경이 형만 가능하지.
딱 잡아 덩크인데.
나지, 나.
해봐, 좀.
알았어. 보여줄게.
너 때문에 스코 망했어.
왜? 너 패스 많이 줬는데 왜?
얼마나 한 번 받아도 니한테 한 번 받아.
한 번 줬나? 나도 공을 받으면 쌌구나. 와, nice! 민수 nice 패스!
미들이 안 들어왔어.
어?
미들 슛이 안 들어와.
Middle 쏘라고. 괜히 들어가서 다치지 말고.
두 개인 게 생겼다는데 아니야. 다 골밑에 줬어. 드라이빙하고 미들하고 점수가 똑같아. 스코어는.
아, 그래요?
그러니까 민석이가 1위지 누가.
아, 점프슛이랑 드라이브.
드라이빙 슛인데.
Nice 수비!
아, Intention.
민수 실책, 이거 민수 실책.
Intention. Intention 아니야?
Intention 뭐라 그러지, 요즘?
Unsportsman like unlike <laughs> unlike sportsman
아, unlike sports. 아, nice 패스. 와.
unsports는 아니고 스포츠가 아니고.
<laughs> Unsports? 어, unsportsmanship? Good shot! 오이, nice!
누가요? 왜?
자, 이제 경기가 loose해진다, 이제.
얘? 얘 뭔데? 다음 팀이야?
예.
다음에 배관 없더라고.
대관했나 보네, 다.
빌려줬더라고.
아까 뛴 애들 아니야?
걔네가 그 팀에 걔네 게임 하는
어우, 대박이네.
얘가 안 가고 거기서 오셨구나?
누가 안 뺏기네.
누구요?
다 먹어.
잘해. 잘해.
아니, 그니까 뺏긴다고. 내가 봤을 때는 안 뺏긴다.
신장이 이렇게 작지가 않아. 신장이 안 작아.
아, 또 뺏은 거.
아, 패스.
아, 좋다.
패스가 기가 막히다.
패스 진짜 좋아, 이거.
지나갔다. 너무 지나갔어.
아이, 그래. 아우. 바지가 너무 짧아. 아, 패스 잘한다.
그가 뭐냐? 아, 어지. 아, 그러네. 아, 그런 거만 봐.
약간 존 스탁턴 글씨처럼 존 스탁턴 바지 같잖아.
양말 여기까지 땡겨 입고. 그런 거만 봐.
반지가 안 맞아.
아, 웅이 안 밀려. 대박.
저번에 뭐 아예
아, 웅이랑 비슷하다고 했구나.
아예 너무 어우.
자유투. 유투자.
저 까지인간. <laughs> 까지인간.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높게 쏘.
늦게 뛰었어요?
높게 쏜다고. 높고 빨리 쏘는데 타이밍이 빠르고.
아, 높게 쏜다고? 아, 민수 실체.
그리고 웬만하면 사람 보고 패스, 위에 올라가서 패스하고 이러기 때문에 슈팅권 안 쏘는 거야.
아, 이 사람들 백보드 엄청 잘 쏘네. 어, 뭐야?
하나야, 1점, 한 점 차.
뭐 2점 차이야?
2점 차.
언제 이렇게 따라왔냐? 총체적 난국이다.
여기는 아예 공을 하나도 못 받아.
그러니까.
왜 이래요? 4스텝, 4스텝, 4스텝.
재우 형,
아이고!
10대 12, 아, 12대 10.